안녕하세요. 사연 읽어주는 DJ 정 많은 클로이의 클로이입니다. 올해는 여름이 일찍 찾아온 듯 하죠? 그래서 오늘은 찜통 같은 더위를 날려버릴 사연을 소개할까 하는데요. 아름다운 미국 여성의 애틋한 로맨스가 있는 사연이네요. 저도 기대됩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내 눈앞에서 꺼져버려. 당장.
구글의 한 사무실에서 한 남자의 격앙된 목소리와 함께 문을 세게 닫고 나오는 여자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샌프란시스코가 고향이고 현재는 구글 IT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아만다라고 합니다. 저는 다른 여자애들과 달리 꼬맹이 시절에도 예쁜 인형보다 숫자놀이와 체스 게임을 즐기는 아이였답니다. 주변 어른들에게 이름 대신 수학 천재로 불려지곤 했는데요. 그래서 동네에선 나름 유명인이었어요. 크고 작은 수학 경시 대회에 나가면 1등은 항상 제 차지였죠. 아빠는 각종 대회에서 타온 트로피며 메달을 거실에 빼곡하게 진열해 두시고는 옥이야 금이야 잘 보관해 주셨어요. 손님이 오면 제 자랑하기 바쁘셨지요. 제가 다 민망했을 정도였거든요. 어떤 날에는 동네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해 파티를 벌이기도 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아빠 친구분들에게 쑥스럽게 인사하곤 제 방으로 쏜살같이 들어와 버렸죠. 고등학교 2학년 때는 세계 수학 경시 대회에 미국 대표로 출전할 기회가 주어졌어요. 세계 20개국에서 수학에 일가견이 있는 천재들이 모인 대회였던지라 주위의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았지요. 저는 물론 자신 있었어요. 평소에 실력대로만 한다면 1등은 무난히 내 것이라 생각했으니까요. 예상대로 저는 무사히 결승에 안착했어요. 저는 겉으론 느긋한 표정을 지으며 상대 선수를 기다렸죠. 저와 겨루게 될 친구가 어떤 친구일지 몹시 궁금해하면서 말이에요. 평소 긴장하는 성격은 아니었지만 세계대회 결승은 많은 취재진이 있어서인지 떨리고 흥분되더라고요. 제 상대는 저와 키가 비슷한 동양의 남자아이였어요. 준결승에서 중국 천재를 가볍게 이기고 올라왔던 터라 실력이 만만치 않겠지만 질 거란 생각은 전혀 안 들었죠. 저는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꼭 우승해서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드리고 미국이 세계 최고 수학 강국임을 세계에 확실히 알리고 싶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도 인터뷰와 기사에 실려 친구들의 부러움을 사고 싶은 마음도 컸었거든요. 생각보다 문제 난이도가 높았지만 최선을 다해 문제를 풀어나갔어요. 하지만 경기 결과는 아쉽게도 준우승. 믿을 수 없었죠. 아니, 믿고 싶지 않았나 봐요. 그렇게 힘이 빠진 채로 멍하니 서 있는데 그 친구가 무덤덤한 표정으로 저에게 다가와 대뜸 악수를 청하는 게 아니겠어요?
난 한국에서 온 김민호야.
봐줘서 고마워. 또 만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더니 쿨하게 자리를 떠나는 게 아니겠어요? 뒤에 있던 중국인 학생은 이건 말도 안 된다며 이 대회가 조작됐다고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저는 꿀먹은 벙어리처럼 황당해하며 한국아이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죠. 지금 같아서는 저도 할 말을 다 꺼내놓을 수 있는데 말이에요. 아무튼 그 애는 제 뇌리에 깊게 박혀버렸어요.
나에게 첫 패배를 안겨줬지만 설렘을 느낄 수 있는 남자로 말이에요. 그렇게 언제 대회에 참가했었는지 까맣게 잃어버릴 정도로 학교 생활에 집중했어요. 저는 학업에 충실히 임했고 그 결과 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게 되었어요. 평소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관심이 많아 MIT 공대 컴퓨터학과에 수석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수재들은 다 모인다는 학교답게 학구열이 대단했어요. 교수님들의 명성과 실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고 수업은 배우면 배울수록 흥미와 욕심이 났어요. 적성에 맞는 건지 열심히 해서 맞다고 생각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성적과 프로그래밍 실력은 지도 교수님도 인정할 정도로 우수했답니다. 3학년 때에는 전국 대학생 프로그래밍 대회에 나가 우승을 거머쥐기도 했어요. 그 계기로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 세계 최고 기업 중 하나이자 개발자들의 꿈의 기업인 구글에 취업하게 되었어요. 설렘 반 걱정 반으로 미국 실리콘밸리로 첫 출근을 하게 되었죠. 세계 각국에서 온 유능한 개발자들이 모여 자유로우면서 치열하게 일하는 모습이 정말 멋져 보였어요. 그런 일원이 되었다는 것에 뿌듯한 마음이 들기도 했죠. 그도 그럴 것이 입사 동기들 중엔 하버드, MIT, 예일대 졸업생이 대다수였지만 저는 하나도 기죽지 않았어요. 오히려 실력면에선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모든 게 낯설지만 금방 적응해 나갔어요. 프로는 성과로 말한다 는 모토로 일에 매진했고 동료들과의 관계도 제법 괜찮게 유지해 나갔죠. 사람들은 저의 첫인상이 도도하고 차갑다고 하는데 알면 알수록 편견이었대요. 그래서 꽤 남직원들한테 반전 매력과 준수한 외모로 인기가 있었거든요. 유달리 제 매력에 빠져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닉이라는 선배가 있는데요. 신입생 시절 어리버리할 때부터 저를 잘 챙겨준 사람이었죠. 저는 외로운 타지 생활에 마땅히 기댈 곳도 없어서 저에게 잘 대해주었던 닉에게 끌렸었나 봐요. 그렇게 우리는 비밀 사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과 연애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회사를 1년 정도 다니고 있을 무렵 코로나라는 세계적 팬데믹이 우리 모두에게 찾아왔잖아요. 그 바람에 뜻하지 않게 자택근무를 하게 되었죠. 점점 일도 능률이 오르고 적응할 만하니깐 근무 환경이 180도로 바뀌게 된 셈이죠. 처음엔 집에서 잠옷바람으로 출근해서 편했지만 곧 나태함이 스멀스멀 올라왔고 메일과 화상 채팅이 동료들과의 주된 소통 창구가 돼서 삶이 되게 단조로웠어요. 사실 그땐 잘 몰랐는데 동료들과 자유롭게 토론하고 소통하는 일은 일적인 면에서나 정서적으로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2년이 훌쩍 지나 코로나가 잠잠해지면서 제한되던 활동의 구속이 풀렸고 회사들은 서서히 원래의 모습을 찾아갔어요. 몇 년 후 대형 프로젝트 성공과 함께 최연소 팀장이란 승진의 선물을 받게 되었어요. 어느새 저는 임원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받는 유망한 직원 대우를 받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연봉이 늘어난 만큼 책임감과 일복이 같이 늘어 퇴근 후에도 컴퓨터를 붙잡고 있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그렇게 코로나로 만남이 제한되고 제가 팀장으로 승진하고부터 닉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더라고요. 저도 저만 승진한다는 소식에 마음이 편치 않았거든요.
닉은 축하한다는 말을 했지만 아마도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거예요. 닉은 점점 퉁명스런 말투가 늘었고 저는 그런 온기가 없는 말투에 민감하게 반응했죠. 그래서 자주 다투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게시판에 해외 파견 근무 지원자 모집이라는 공고가 올라왔더라고요. 무심결에 클릭해봤더니 나라는 한국이었고 기간은 1년에 팀장급 이상의 직급을 원했어요. 회사는 높은 연봉과 최고 대우를 약속했죠. 잠시 한국에서 일하는 저의 모습을 상상했지만 바로 고개를 절로 흔들고는 당장 코앞에 닥친 일에 집중했지요. 한동안 지원자는 나타나지 않았고 금세 관심 밖의 일이 되어버렸죠. 하루에도 수십 통의 이메일을 주고받는데 업무협약이란 제목이 눈에 띄더라고요. 한국의 네이버라는 기업에서 보낸 메일이었는데 훑어보다 다른 메일을 클릭하려는 순간 낯설지 않은 이름이 제 눈에 들어왔죠. 보낸 사람 총괄팀장 김민호. 그 안경 낀 한국아이? 설마 하는 마음에 바로 답장을 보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열어봤더니 그 애가 맞았지 뭐예요? 반갑다며 오랜만이란 인사말을 전해왔고 이상하게 그때부터 제 심장 박동 소리는 빨라졌어요. 10년이 넘었지만 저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에 새삼 고마웠고 그 아이의 음성과 오똑한 콧날의 뿔테 안경은 어제 먹은 저녁 메뉴보다 더 선명하게 떠올랐어요. 그렇게 그 애는 제게 패배를 안겨줬지만 좋은 인상으로 기억되고 있었나 봐요. 그 이후로 우린 수시로 메일을 주고받게 되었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통화하는 사이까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린 서로에 대해 점점 알아가는 것이 많아진 듯해요. 그리고 덩달아 관심 1도 없던 한국이란 나라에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죠. 어느새 저는 한국 파견 근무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래 친구들은 한국의 음악이나 음식에 관심이 많은 친구도 있는 반면 제게 인식되어 있는 한국은 북한에게 핵무기로 위협받고 있는 나라, BTS란 팀이 한류란 거대한 인기를 이끌고 있는 나라, 일본과 중국 사이에 낀 작은 나라 정도라고 할까요? 그렇게 특별한 관심을 두지 않았던 그저 동양의 작은 나라였죠. 아는 한국 음식이라곤 한번 먹어본 김치와 비빔밥이 전부였으니까요. 그런데 희한하게 민호란 애를 알게 되고 한국에 가게 될 생각에 자연스럽게 제 관심사는 모두 한국이 돼버렸죠. 한국에 갔다 온 동료들이 있으면 틈만 나면 시시콜콜 물어봤어요. 한국 사람들 성격은 어떻다든지, 음식은 뭐가 맛있는지, 어디가 좋은지. 제가 너무 물어보니깐 저랑 제일 친한 엘리샤는 그만 좀 물어보라고 은근슬쩍 저를 피하기까지 하더라고요. 한국에 지원한 이야기를 친구를 통해 들은 닉은 화난 표정으로 저를 회의실로 끌고 들어갔어요. 왜 자기한테 먼저 얘기를 하지 않았냐고 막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회사 사람들이 들을까봐 다음에 얘기하자고 말하고 회의실을 빠져나오려고 했지만 그때 닉은 제 팔목을 세게 끌어당겼어요. 저도 참았던 화가 폭발했고 이럴 거면 우리 그만 헤어지고 각자 인생 살자고 했습니다. 닉은 흥분한 나머지 거친 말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었어요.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라고 말했고 저는 눈물을 감추며 가까스로 회의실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 나름대로 만반의 준비를 하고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탔습니다.
10시간이 넘는 비행 동안 오직 제 관심은 바로 민호와 10년 만의 재회였어요. 이상하게 낯선 한국에서의 회사 생활은 요만큼도 걱정되지 않는 거 있죠? 드디어 민호의 나라에 도착했습니다. 두 개의 캐리어를 끌고 재빨리 공항을 빠져나왔어요. 강남의 호텔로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데 창밖으로 보이는 이국적인 풍경은 제 마음을 한껏 설레게 했어요. 민호에겐 제가 한국에 가는 날짜를 정확하게 말해주지 않았거든요. 나중에 깜짝 놀래켜줄 생각에서 말이죠. 첫 출근 날부터 모든 게 낯설고 순탄하지는 않았지만 직원들의 환대와 배려로 수월하게 적응할 수 있었어요. 정신없이 첫날이 가고 직원들이 환영회를 해준다며 예약한 식당으로 따라갔죠. 빌딩 숲속 세련된 좌식 레스토랑이었는데 자리마다 로보트 팔처럼 생긴 연통이 연기를 빨아들이고 있었죠. 신기하기도 하고 좋은 아이디어라고 감탄하며 저도 쭉 당겨봤어요. 한국 고깃집에 이게 없으면 안 된다고 훈남인 직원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앞에 앉은 우진 씨는 팔을 걷어붙이고 바알간 숯불에 올려진 소고기를 정성껏 굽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막내 직원이고 선배들한테도 싹싹하다고 칭찬을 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 속에 고기가 익어가는 소리와 냄새는 너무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미국에서 즐겨 먹던 바베큐와는 분위기와 맛이 사뭇 달랐죠. 순간 제 배에선 며칠 굶은 사람처럼 꼬르륵 소리가 요동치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크게 들려 창피했지만 제 옆에 있던 은진 씨는 쌈을 싸서 저에게 먹어보라며 입에 넣어주었어요. 생소했지만 한국의 정이 느껴지더라고요. 쌈을 입에 넣자마자 몇 번 씹지도 않았는데 사르르 없어졌어요. 엄지척을 하며 정말 맛있다고 하고 연신 고기를 흡입했죠. 세상에 있는 소고기는 다 먹어보진 못했지만 한우만큼 소프트하면서 풍미와 고소한 맛이 일품인 고기는 단언컨대 한 번도 없었어요. 우진 씨는 갑자기 소주병을 팔꿈치로 치더니 제 앞에 놓인 작은 잔에 한국에 온 걸 환영한다며 두 손으로 공손하게 소주라는 술을 따라주었는데 저를 존중해주는 기분이 들었고 기름진 목을 단박에 씻겨낸 소주는 캬 소리가 절로 나게 하더라고요. 제겐 모든 게 색다르고 따뜻한 경험 천지였어요. 한국에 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정신 없었지만 기분 좋은 하루였지요. 웃으며 인사를 나누고 호텔로 걸어가는 내내 한 사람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더라고요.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다 한국 길거리 사진 한 장을 찍어 그에게 전송했습니다. 곧바로 민호의 음성이 들려왔는데요. 언제 한국에 왔냐며 이제야 연락하냐고 서운함이 섞인 말투였죠. 저는 깜짝 놀래켜줄 생각에서 그랬고 저야말로 벌써부터 얘기하고 싶은 걸 참느라 혼났다고 했죠. 그제서야 서운함이 풀렸다며 당장 제가 묵고 있는 호텔로 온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도 당장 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내일을 기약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 온 지 며칠 지나지도 않았는데 마치 오래 머문 여행지처럼 평온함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아침은 상쾌했고 알람의 힘을 빌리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눈이 떠지더라고요. 한국 회사는 본사만큼 분위기가 밝고 활력이 넘쳤어요. 자유로움 속에 질서가 있고 사람들은 친절과 배려심이 몸에 배인 듯 온유했고 열정적이었어요.
아직 자세히 보지 못했지만 기획서를 잠시 훑어보았는데 업무 이해도나 아이디어는 참신하고 팀장인 제가 위협을 느낄 정도로 훌륭했어요. 예전에 본사 임원분이 제게 해준 말이 생각나더라고요. 한국 직원들 실력은 가히 최고라며 아마도 배우는 게 많이 있을 거라고 말이죠. 그러니 한국 파견 근무를 기회로 생각해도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땐 잘 몰랐지만 이젠 그 뜻을 알 것 같았습니다. 그날따라 하루가 왠지 길게 느껴졌어요. 일하는 중에도 문득문득 화장을 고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죠. 칼퇴해서 역삼역 3번 출구 앞 가로등 앞에 서 있는데 저만치 정장 차림에 검은색 뿔테 안경을 쓴 남자가 제 앞으로 걸어오고 있더라고요. 퇴근 시간 직장인들이 넘쳐났지만 한눈에 그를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 키만 훌쩍 자란 그때 그대로 고등학생 김민호였어요. 안경이 잘 어울렸고 선한 눈매가 그대로였거든요. 그가 내민 손을 잡고 우리는 웃으며 반갑게 포옹했습니다. 우린 어색함 없이 서로의 궁금증을 탐닉하며 대화를 이어나갔어요. 오랜 친구이자 막 시작하는 연인처럼 잠깐도 지루할 틈이 없었죠. 민호는 저를 꼭 데리고 오고 싶었다며 고풍스러운 한옥으로 된 한정식 집으로 이끌었어요. 은은한 조명에 허리를 곧게 펴고 앉아있는 모습은 옛날 한국의 도련님처럼 보였어요. 저도 한국의 공주처럼 보였겠죠? 오색 찬란한 음식이 줄지어 다소곳이 식탁에 놓여졌고 저는 그저 음식이 이렇게 예쁜 건 처음이라며 사진을 찍기 바빴죠. 저를 지그시 바라보던 민호는 음식에 대해 설명해 주었고 한국의 전통 맛을 느껴보라며 음식을 제 입에 넣어주었어요. 깊은 맛에 오감을 번쩍 뜨이게 하는 제 인생 최고의 음식을 만난 듯 했죠. 민호는 한국 음식은 눈과 귀 그리고 혀로 세 번 맛을 음미하고 느끼는 특별한 음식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종류는 얼마나 다양하던지 그 넓은 테이블을 빈틈없이 꽉 채웠고 준비하는 사람들의 정성을 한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귀한 음식을 먹을 때 부모님이 저절로 생각나는 건 저만 그런 건가요? 세상 어느 곳에 이런 음식이 또 있을까요? 저는 평소에 음식에 큰 관심이 없었지만 한정식을 보고 감탄도 되면서 궁금한 것이 많아졌죠. 세계 3대 음식 국가는 어떤 기준이며 한국은 왜 제외되었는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기분 좋은 포만감은 참으로 오랜만이었어요. 이런 음식을 맛보게 해준 민호에게 이 차는 내가 쏠 테니 평소 가보고 싶었던 치킨집으로 가자고 했죠. 그러자 민호는 자기가 아는 가장 크고 멋진 치킨집이 있다고 자기만 따라오라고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택시는 이상한 굴다리를 지나 한적한 주차장에 섰고 시원한 강바람과 평화로운 풍경이 우리를 맞이했어요. 서울에서 가장 낭만적인 큰 치킨집이란 이유를 실감하게 되었죠. 편의점에서 맥주와 치킨을 사서 한강 바로 앞 잔디 위에 자리를 폈어요. 한 손에는 비닐 장갑을 낀 채 닭다리를 하나씩 집어들었고 지금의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을 한껏 만끽했어요. 주위엔 연인들과 가족들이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속삭이는 모습이 한 폭의 그림처럼 눈을 정화시켜주더라고요. 여기저기 깔깔깔 웃는 소리는 특별한 대화가 없어도 우릴 미소 짓게 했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의 모습은 정적인 풍경에 생동감을 불어넣어 주었어요.
여름밤의 한강공원은 저에게 따뜻하고 커다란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쉬웠지만 설레는 하루를 마무리 짓게 되었어요. 바쁘고 새로운 경험의 연속인 한국 생활이 벌써 1년이란 시간이 지났어요. 평일엔 퇴근 후 한국어 어학원을 다녔고 주말에는 민호와 설레이는 데이트로 전국 방방곡곡을 누볐어요. 계획했던 버킷리스트들도 한 개씩 이루어 나가는 것에 감사하고 보람이 컸어요. 한국 사람들은 저에게 먼저 다가와 주셨고 특유의 친화감으로 금방 친해질 수 있었죠. 덕분에 한국 친구들도 여럿 생겼고 한국의 문화와 음식은 어느덧 자연스럽게 제 몸에 체화되었습니다. 아마도 제 한국어 실력은 여러분들도 들으면 깜짝 놀라실 정도로 일취월장했거든요. 역시 그 나라의 말을 가장 빨리 배우는 방법은 애인을 만들라는 말에 적극 공감했습니다. 어느덧 제게 주어진 한국 파견 근무 기간은 1년이라서 미국으로 돌아갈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즘 고민이 많아졌어요. 본사에서는 제가 돌아오길 바라고 있고 저의 솔직한 마음은 지금 생활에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제 마음 같아선 이대로 눌러 앉고 싶지만 현재 커리어와 연봉은 놓치고 싶지 않거든요. 제 인생 최고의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았어요. 민호와 많은 얘기를 나눴지만 고민은 쉽게 해결되지 않나 보더라고요. 민호는 제가 심하게 고심하는 걸 보더니 한국인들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점을 보러 많이 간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저도 호기심 반 기대 반으로 꽤 이름난 점집을 찾아갔어요. 신기할 정도로 제 과거를 대부분 맞추셨고 더 놀라운 건 제가 찾아온 이유까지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그렇게 도움도 받고 특별한 경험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얼마 후 저는 민호와 친구들의 배웅으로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죠. 민호가 건네준 편지와 선물로 준 반지를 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벌써 1년이란 시간이 지나간 것이 새삼 허무했어요. 엊그제 설레는 마음으로 한국행에 올랐던 것 같은데 시간 한번 참 빠르다고 혼자 중얼거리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한국 생활은 저의 인생에 있어서 많은 걸 느끼게 해주고 깨닫게 해주는 시간이 되어주었습니다. 설레는 사랑을 알게 되었고 경쟁과 따뜻한 정이 공존하는 세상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었어요. 낯설음에 주춤거리기도 했지만 이내 저에게 모든 것들이 선물로 돌아온 대한민국이 고마웠습니다. 회사는 그대로였고 닉은 회사를 옮겼다고 했어요. 마음이 편치 않았지만 쿨하게 진심으로 잘 되길 응원해 주었어요. 여전히 업무는 철저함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요구했고 회사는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점점 우뚝 서게 되었죠. 단조로운 일상에 더해 집으로 돌아와 혼밥을 할 때면 한국의 생활이 간절해졌어요. 보고 싶은 민호와 친구들. 삼겹살과 소주가 더 생각나는 날입니다.
저는 정확히 6개월 후 과감히 사표를 던지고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저는 지금 프리랜서로 제주도의 바닷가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자유로운 인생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 삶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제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저는 사연을 들으면서 옛날 첫사랑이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오늘도 각자의 일상에서 즐거운 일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내일 더 재밌는 사연으로 만나요. 정 많은 클로이였습니다.